오늘 딸네 집이 오나 손, 솜씨 발휘한다고 그냥 이 얼마 몇 숟갈 몇 숟갈 하다 보나.
제주할망 행자씨.
안녕하세요. 제주할망 행자씨입니다. 저는 오늘 제주할망 표로 멸치볶음을 하려고 합니다. 멸치볶음 할 때는 빠른 시간에 멸치볶음을 하는데, 저는 또 멸치볶음을 할 때는 고춧가루를 꼭 넣습니다. 그거 놔야 이 멸치볶음도 맛있고, 우리 애들 클 때나 우리 손자들 클 때나 이 멸치볶음을 해놓으면, 응? 하얀 쌀밥 해놓으면 그것에 툭툭 걸치면 잘도 먹었수다. 걔나 오늘 그 표를 이제 만들어 보자 햄수다. 제주 할망식으로 멸치볶음을 할 겁니다. 걔나 잘 좀 봐줍서야. 멸치 볶을 때는 약한 불로, 약한 불로 해요. 그네 이제 한 이거 한 이, 삼 분 볶아야 될 건가? 이렇게 볶아그네. 이거 오늘 멸치볶음 하는 것도 예, 큰딸네 집에 오나네. 우리 딸이 엄마 어머니 이 저 멸치볶음 좀 해줍서 하길래 난 그뭐 제주식으로 밖에 난 못한다 해네. 제주식 할망 저 표로 해가지고 오늘 이 메리치가 한 이백오십 그램쯤 될 거다. 무사 약한 불로 신고하면 이걸로 또 멸치 볶는 것도 비린내 안 나게, 비린내 안 나게 할 거라 분안에 이렇게 볶암수다. 이렇게 다 볶은 거 닮으면, 볶아진 거 닮으면 양옆으로 싹 이렇게 해요. 그네야. 여기다 이제 양념을 합니다. 아보카도는 기름 있을게야. 그거 좋은 기름이다. 그거 세 숟갈. 이건 제주 할망 표다. 이거는 요새 또 젊은 사람들은 어떤 건지는 모르구다마는 예, 용해요. 여기다 또 마늘도 좀 놔서 맞추지 않으면 않고 가게. 용해 마늘도 좀 넣고 용해 이걸 볶아. 이렇게 볶은 다음, 아이고 맛있게 볶아지는 거 담다. 간장 좀 넣고, 간장도 이거 세 숟갈 좀 넣음수다. 세 숟갈 넣고, 예, 고춧가루도 넣고, 개근에 고춧가루도 미리 이렇게 살짝 또 같이 놓아주고 기름에 놔주고 그리고 볶아주면야 기름 색깔도 잘 납니다. 이게. 걔나 이건 또 제주 할망표라고 하네요. 어, 뭐 젊은 사람들은 더 잘 할 거다마는 이거는 또 이제 제주 할망이 하는 거니까 <laughs> 좀, 좀 잘 눈여기 좀 가그네. 아, 제주 할망은 저렇게 엠신구나 생각하게 이거 햄수다. <laughs> 아이고 맛있게 볶아점수다. 예, 우리 아이들 클 동안 클 때 이렇게 볶아그네 도시락 반찬도 해주고 집에서 먹기도 하면 아이들 엄마 어머니 저 멸치볶음 참 맛있수다 하몽에 그렇게 맛있게 잘 먹어라수다. 나는 이렇게 무대불 하는데 이렇게 세 숟갈, 두 숟갈, 한 숟갈 하는 거느냐 나가 잘 모르는데 오늘은 똘레집이 와는 안에 좀 잘 내보자는 한 간장도 세 숟갈 나신데 세 개 안 나나 또 세 숟갈 좀 더 남수다. 그리고 또 기름도 아보카도도 또 세 숟갈 더 남수다. 세 개 안 남수다 이게. 또 고춧가루도 곱빼기로 아까 고치놓고 세 숟갈 더 넣고 햄수다 이게. 에 참말로 몇 스푼 몇 스푼 용어먹 하다 보나. <laughs> 어, 색 이제서 남수다 이제서. 아이고 정말로. 또 이거 거의 다 볶아진 거 닮은 아냐. 이제 설탕을 설탕은 진짜 세 스푼이다. 너무 달면 안 좋지 않을까? 다는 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세 스푼 정도만 나그네. 너무 많이 놔버리면은 안 되고 물엿도 조금 놔야 조금 좀 뭐냐 조금 붙으만 해내. 좀 싹 이거랑 알아그네. 요 알아마창 넣어도 됩니다. 요 보면서 하면. 아이고 이제서 생남자 요렇게 볶아서 하죠. 불 끄고 불 끄고 그냥 참기름 여기서 놓고 깨도 놓고 통깨도 놓고 해야 맛입니다. 이제 불 끄고 참기름도 알아마창 알아마창 싹. 그게 너무 이것도 많이 넣으면 두 번, 두 번 정도만 이렇게 둘러주면 됩니다. 깨도 그저 알아마창 더 많이 넣고 싶으면 많이 넣고 어느 정도 놀라면 정도 놔도 됩니다. 많이 놔주면 더 좋고 맛있어. 아이고 색깔 이쁘게 난다. 할망이 똘레지 위한 솜씨발이 허전은 한 골고루 잘 됐지. 잘 됐어. 맛 보아보자. 설탕도 조금 더 넣고 물엿도 조금 더 넣고 참기름도 조금 더 넣어야 됨직하다. 그러면은 설탕을 한 세 숟갈 정도 더 들어가면 설탕이 거의 아홉 숟갈 들어감직하다. 물엿도 조금 더 한 두, 두 번 더 정도만 더 둘러주면 또 참기름도 더 좀 넣어주고. 자, 요거는 양념 먹어보면 조금씩 더 둘르면 되구다. 이래야 제작에서 막 소리가 남죠. 아, 이제 진짜 색깔 이제 나는 거다. 음, 이제 됐다. 이거 진짜 잘 됐죠, 이제 제주 가면 이렇게 자, 자로 이렇게 숟갈로 제몽해서 됨직하다. 아, 이제 잘 됐습니다. 우리 딸이 다 몇 그램, 몇 숟갈, 몇 숟갈 한 거 올려줄 거면 한번 그대로 한번 해봅서야. 자, 오늘 멸치볶음 제주 할망표 끝! 사랑합니다. 뿅뿅!